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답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엘츠 무료 인강, 아이엘츠 한 번도 공부 안 해본 왕초보입니다. 무료 인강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책은 따로 구매해도 됩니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일괄적으로 이 수업을 완전히 올려놓은 거는 별로 없고요. 어, 왕초보님들을 위해서. 하지만 유튜브나 네이버 티비, 네이버 티비는 아직 많지는 않은데 공부 방법이 이렇게 다양하게 올라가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왕초보라는 단어 쓰면은 또 한 번 더 걸러지겠죠. 예, 왕초보 아이엘츠 이렇게 걸러 놓으면은 <laughs> 이거 제가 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거 이렇게 보시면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것들 여기 쫙 있습니다. 학원의 내용도 많이 나와 있고 개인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는데, 약간 내가 선별 능력이 없으면 조금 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고요. 그렇지만은 듣기는 되게 좋을 수 있죠. 듣고 어떤 방향을 잡기, 그렇죠? 아는 데는 조금 쉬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무료 인강은 제가 봤을 때는 수업은 있을 수 있는데 내가 선별해서 듣는 능력이 있는지 그게 중요하고요. 문제풀이만 듣지 마세요. 문제풀이를 많이 들으면 실력은 안 늘어나고 스킬만 올라가는데 그 스킬이 제대로 된 스킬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알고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군대에 계시는 분, 아이엘츠 writing, 그죠? Speaking 공부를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writing이 되면 speaking 되기 쉬워요. Writing으로 speaking 옮겨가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쓰고 하는 것들은 일단에 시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시간적. 시간이 있는데 speaking은 막바로 얘기를 해줘야 되죠. 암기한 거 이외에 진짜 writing을 하고 진짜 speaking을 하려면, 그죠? Writing을 먼저 그런 식으로 공부하고 speaking으로 이렇게 유도하는 거. 암기한 거 이외에 speaking을 하고 writing을 하는 건 시간이 조금 걸려요. 암기하지 않고 speaking, writing을 하려면 뭐가 많이 필요하냐면 어휘가 많이 필요해요. 뼈대가 되는, 내 말의 뼈대가 되는 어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휘 공부를, 그죠? 스토리에 맞게, 무슨 스토리? 내가 말하려는 스토리에 맞게 어휘가 나와져 있어서 그 뼈대를 이렇게 나무라고 치면 이게 가지가 이렇게 좀 쳐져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잎사귀를 그릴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뼈대를 공부하는 어휘가 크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뼈대 먼저, 그죠? 음. 가지를 먼저 공부하고 난 다음에 잎사귀를 이렇게 그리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잎사귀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풍성해지는 거지, 잎을 먼저 이렇게 그리는 거는 그림 그릴 때 되게 어렵죠. 잎을 먼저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정말 어렵잖아요. 이렇게 맞춰야 되는 것 중에 하나. 하지만 잎을 그리는 거는 쉽죠. 자, 그래서 뭐가 있어야 돼요? 어휘. 골격이 되는 어휘가 있어야 된다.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휘로 생각하고 어휘로 그 내용에, 그죠? 이렇게 브레인스토밍이라 그러죠.
브레인스토밍을, 그죠? 할 수 있는 정도 연습이 하는 게 더 중요해요. 혼자서 writing speaking을 하잖아요. 암기밖에 못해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브레인스토밍의 개념이 조금 더 강하신 게 어휘거든요. 그래서 어휘를 먼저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저렇게 얘기해 보세요 하는데 어휘가 머릿속에 없기 때문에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어휘가 있으면 어휘라도 날리면서 내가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문법, 주어 동사만 갖춰도 얘는 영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휘를 갖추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writing을 먼저 하고 writing을 먼저 하고 speaking을 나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음, writing은 좀 처음에 얘기했지만 어, 시간이 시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서 writing에, 그죠? 뼈대를 만들고 어, writing이 어, 랑 speaking은 같은 점이 있어요. 생각을 하는 경로는 같거든요. 다만 도구가 얘는 손으로 나오고 얘는 입으로 나올 뿐이에요. 그래서 도구가 달라지는 것 중에 하나지만 이 생각하는 경로는 같다. 다만 얘는 시간이 많이 있고 얘는 시간이 없어요. speaking이. 그것만 잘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암기하지 않고 쓰는 거를 writing 중심으로 많이 쓰고 난 다음에 그 뼈대를 그대로 speaking으로 연습하는 거, 예, 정말 매력적인 것 중에 하나죠. 예. 자, 그렇게 하시면 군대에서도 어느 정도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예. 아, 제가 뭐 어느 사이트가 좋다 이런 것들은 잘 못하겠고요. 아마 검색해 보시면 이게 첨삭받는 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팅이요. 예. 아이엘츠 시험장 질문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시험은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요렇게 순서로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냥 앉아 있으면 순서대로 이렇게 나눠주는 것 중에 하나가 <laughs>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묶어 있어요. 얘네가 묶어져 있기 때문에 앉아만 있으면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시험장 가서 헷갈릴까봐 그러면은 캠브리지 아이엘츠로 모의고사를 집에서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뭐 가장 근래 나온 거 십사잖아요. 십사나 뭐 십삼 책 한 권은 풀고 들어가 봐야 되죠. 그러니까 요거 보면은 listening 다음에 reading 테스트 세트대로 그대로 이렇게 풀어 나가시면, 그죠? 이렇게 나가시면 요 순서대로는 거 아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예, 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istening의 첫 번째 listening은, 그죠? 그날 딱 시험장 가서 내가 처음 듣는 listening이 시험의 listening이면 시험을 망칠 수가 있어요. 이게 몰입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오 분짜리, 그죠? 음원을 하나 듣고, 그죠? 어, 머리를 굴린 다음에 가시는 거 팁을 하나 드릴까요? 예. 미키의 팁이에요. 예. 그래서 얘가 처음 듣는 listening이 아니라야 됩니다. 머리 한번 굴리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세요. 지칩니다. 예. 자, 그러면 파이팅! Grammar for ielts. 아, 저도 이 책 정말 좋아하거든요. 딱 잘라서 얘기해 드릴까요? Reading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Grammar for ielts 필요 없다. 이름이 아이엘츠가 있어서 아이엘츠는 이 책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요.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거 공부하면요, 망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basic 하셔도 되세요. 음, writing도 마찬가지예요. Basic으로 나온 가장 기본적인 거. Writing 오 점 오, 육 점 오, 육 점 영은 문법의 가장 기본적. 주어 다음에 동사 와서 요거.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보어가 오던 목적어가 오던 요거. 요것만 맞춰도 성적이 나오기 시작해요. 요 두 문장을 and로 연결한 다음에 주어 동사, 그쵸? 그 다음에 목, 아, 목적어나 보어. 요런 거, 요것만 갖춰도 육 점 영, 오 점 오 나와요. 점검을 하잖아요. 성적이 안 나와요. 가장 기본적인 문법. 이 구조가 잘 없어요. 없는 경우. 혹은 동사가 두 개인 경우. 그쵸? 뭐 이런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경우 이런 거 많고요. 이게 제일 많이 틀리는 거. 두 번째, article. 관사가 많이 틀리세요. 관사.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basic에서도 다 배우잖아요. 저는 정말로 얘기하는데요. 육 점 영 이상, 육 점 오, 칠 점 영 받을 거 아니면 Grammar for ielts 하지 마라. 삼십 년 노하우의 미키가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그 온라인에 제가 이거 수업했다가 뺐어요. 왜냐하면 이거 배울 사람이 많지가 않다. 그 배워야 되는 유닛이 몇 개가 있어요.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basic으로 공부하셔도 충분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아, 이거 잘하시는 분이세요. 어, 대충 저한테 풀만한 수준 책 같더라고요. 아니요. 문법은 쉬워야 돼요. 아주 쉬워야 돼요. 가장 기본적인 것만 지켜도 됩니다. 근데 그 기본을 지키면서 writing이랑 speaking 하기가 어렵지 reading도 마찬가지예요. Reading도 그렇고 listening도. 근데 실제적으로 내가 문법이 제일 들어가는 건 writing과 speaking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 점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CD 있으면 더 좋죠. 예, listening CD 도움됩니다. 그죠? 음, Grammar for ielts 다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 하는데 이 교재, 그죠? 두 번 정도 풀고 복습. 어, 제가 가장 또 얘기하는 게 뭐냐면 문법이 완벽해질 때까지 몇 번 하는 것보다는 어때요? Writing을 하면서 문법이 받쳐주는 거죠. 한 번 정도 풀었다 그러면 writing을 하면서 문법이 여기서 받쳐줘야 시간 save가 돼요. 안 그러면 시간 되게 오래 걸리고 실력도 높아지지 않습니다. 문법책을 백 번 보든 이백 번을 보든 문법 틀리게 돼 있어요. Writing 할 때 적용이 안 돼서. 적용하는 연습은 writing 써서 writing을 써야 돼요. 쓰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예. 아, 이 책 너무 어렵습니다. 예. 아, 오히려 캠브리지 교재를 보시면서 이게 어렵다면 몇 개 나와 있지도 않아요. 캠, 캠브리지 교재 아이엘츠를 보시면서, 그죠? 십사, 뭐 십삼, 십이, listening, 그죠? 섹션 일, 이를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 많이 됩니다. 너무 어려운 책 공부하신 것 중에 하나세요. 어, 저한테 읽어 공부하고 왔는데 어, writing이나 speaking 수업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 책 어, 배, 배울 때 요 유닛 하나만 봐주세요. 그것도 육 점 영 넘을 때.
육 점 영 넘지 않았는데 그거 보면은 적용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Grammar for 아이엘츠는 진짜 영어를 잘 아시는 분이라면 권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영어를 수준을 아는 사람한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의해서 조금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예. 아니면 여기다 글 올려주세요. 제가 자세하게, 더 자세하게 이유를 설명해 드릴 수도 있거든요. 예, 파이팅 하시고요. 베이직으로 가라 했으니까, 그렇죠? 시간 정말 여유로우시네요. 아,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문법보다 그, 문, 그 기본적인 문법은 좀 알고 계세요. 어휘가 약해요. 어휘가 약해서 안 되는 거세요. 단어마다 문법이 다 따로 있어요. 문법책에 갇혀 있지 마시고요. 영영사전으로 건너가셔야 돼요. 예, 파이팅 하시고요. 예, 질문 또 올려주시면 답변 친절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추린 답변은 네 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그죠? 아니면 지식인한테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감사합니다.